개. 팀포부터 뽑아야 되기 때문에 오백에서 천짜리 이거 한 번만 더 하고. 티모 착하네. 아이디부터 되게 순진하게 생겼어요, 티모. 근데 이분들 다 안 째지 않나요? 아까 고정 멤버 아닌가요? 이게 뭐야? 쿵푸님 근데 보증을 해드릴 수가 없겠네요, 여러분. 불안합니다. 애기 악당이랑 쿵푸를 상대로 밀어넣어야 돼. <laughs> 그래야. 아니, 오늘부터 깨빵 안 해요. 쿵, 상대로 밀어놓고 일 등을 해야겠다, 내가. 조던어, 류랑천사, 사구칠공 이렇게 보고 이렇게 뽑아야겠네, 여러분. 그렇게 뽑힐 수, 그렇게 뽑힐까? 내 그렇게 안 뽑히, 뽑힐 수가 없네. 일 등 해야 돼, 무조건. 아, 류랑님 뽑아줄 테니까 가만히 좀, 가만히 반해 좀 줘보세요. 여기서 쿵푸가 이 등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이면. 아, 콘츠 그 쪄분도 있구나. 아, 네! 쿵푸가 이 등 해야 돼. 그래야 드림팀이 만들어지는데. 내가 일 등하고. 야, 쿵푸 죽이지 마! 시래! 우리끼리 싸워! 일로와. 류랑천사 일로와. 아, 폭탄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세 개. 아, 쿵푸야. 아, 어, 쿵푸. 아, 쿵푸 또, 아, 소름으로 쿵푸 일 등하면 또 안 되는데. 어, 죽어. 반을 못 먹었어라. 반을 못 먹었어라. 아, 시댕. <laughs> 큰일 났다. 류랑천사가 나 이, 이거 류랑천사가 일 등해도 나 안 뽑으면은 이거 쿵푸랑 이거 팀 되면 이거 진짜 이거 큰일 난다. <laughs> 쿵푸 저 움직이는 거 존나 귀엽네. 아, 류랑천사 뭐해, 시대. 아, 잣됐다. 진짜 잣됐다. 제발. 제발. 아, 시대 아직 안 뽑았어. 아, 시댕. <laughs> 아, 애기학당 뽑을 거잖아. 아, 애기학당 또 뽑으면 아까랑 팀 똑같은데, 여러분? 어, 팀 똑같으면 그 할만한가? 아까랑 똑같아. 애기학당. 아, 똑같아. 티, 순서도 똑같아. <laughs> 아까랑 완전.
또 그대로네요. 와, 이 콘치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콘치 저분. 조던아. 천, 천 한다고요? 예, 천은 천 하지 말지. 오백만 하지. 방장이 결정권 있어요. 오백. 오, 역시. 다행이다. 육백. <laughs> 그냥 천하지. 오, 지금 팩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저는 낮, 낮게 할수록 좋아요. 쿵푸 제가 보증합니다. 육백. 육백은 안 찌겠지. 아니, 이게 보증하고 하면 너무 오래 걸려. 왜 낮게 할수록 좋냐면 <laughs> 질, 질 것 같거든요. <laughs> 아까는 이기긴 이겼지만 우리 팀 사, 상태가 안 좋은 애가 있어요. 여기 두 명. 그럼 천할 사람은 천해요. 전 육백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쫄봅니다. 솔직히 내가 잘한다고 이기는 게 아니거든. 빨리 해봐. 야, 이분 아까 맞, 이분 아까 맡기고 했나? 아니, 근데 이분 보증해주고 싶은데 이분은 몰라가지고 짤 수도 있잖아요. 두 명 보증했다 두 명 다 째면 저 거지됩니다. 애거지됩니다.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돈 육백 곱하기 삼, 천팔백, 백만 원 남아요. 애기학당 십팔 년 삼천 째놓고 리그 지르네. 우리 팀, 우리 팀 시댕 다 째는 사람인가 근데 상관없습니다. 우리 팀은 째도 돼. 어차피 나는 지면은 나만 주면 되고 이기면 어차피 안 째잖아, 밑에 사람들은. 우리 팀은 째든 말든 관심 없습니다.
아, 다굴 자리다. 여기, 여기 템 진짜 못 먹는데. 시댕 여기 왜 밀어. 아, 시댕 다 맛있, 맛있습니까? 아, 기분 진짜 상큼하네. 야야야야야, 나이스. 애기학당 살려, 애기학당 살려. 사구칠공. 사구칠공님, 와, 사구칠공님 나이스. 역시, 역시 사구칠공님 천 하자는 이유가 있었나요? 그냥 천 하지 막 하면서. 어, 사구칠공, 야, 저, 저, 죽여. 와, 죽노. 맞아, 죽으면 안 됩니다. 와, 자폭. 와, 와, 나이스. 와, 내가 초반에 진짜 시작하자마자 <laughs> 내가 시작, 시작하자마자 죽고 시작했는데도 이기네. 우리 팀 잘합니다, 여러분. 사구칠공 이분이 잘해요. <laughs> 그거, 아, 좀 고 좀 빨리 했으면 좋겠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또 밀리면 끝장인데. 근데 밀면서 견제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시댕 밀리고, 밀리고 왔네. 아, 또 이거 또 냄새 또 안 좋습니다, 여러분. 아, 시댕! 게임 좀 하고 싶다, 나도. 야, 야, 뭐야, 왜 이래. 아, 시댕 순삭. <laughs> 우리 이번 판 벌 <laughs> 삼십 초 만에 네 명 다 죽었어. 괜찮습니다, 여러분. 일 대일. 이 판은 이기면 돼. 일 대일에서 이기면 돼. 아, 나 자리 계속 시댕 양쪽에, 양쪽에 있는데? 그리고 먹는 게 없어. 아, 진짜 시댕 진짜 재밌나. 아, 시댕 살려줘. 아, 시댕 뭐야. 어, 한판 나 왜 게임을 못해. 야야야, 왔다 왔다 왔다. 우리 팀 왔다. 와, 우리 팀. 와, 우리 팀 나이스. 야야, 죽지마 죽지마. 제발 한 번만 더 이겨주세요, 제발 형님들. 제가 다음 판에 이길게요. 야, 특템 뭐야. 와, 던지기 애기학당. 진짜 존나 쓰, 쓰잘데기 없는 짓. 아니, 여러분들 팀킬하지 마시고요. 아, 야, 저 살려야 돼. 아, 저 죽으면 안 돼. 야, 저 죽여야 돼. 저, 아, 애기학당 움직여. 병신아, 뭐해.
<laughs> 욕이라 일부러 쳤어요. 안 나가서. 아니, 근데 뭐하냐? 아, 졌다, 이거. 애기학당 저 새끼 진짜, 저 새끼 미친 새끼다, 저거. 아니, 던지기 하, 하지도 못하면서 저 왜 던져야 되는 거야? 아니, 진짜 쓸데없는 짓 하고 있어요. 애기학당. 야. 아, 애기학당 진짜 시댕 진짜. 저 새끼는 아까부터 쿵푸만 믿, 쿵푸만 믿어야겠다. 와, 나이스. 아, 나이스였는데. 아, 파네. 콘초, 콘초 먼저. 콘초가 여자기 때문에 더 빨리 죽습니다. 아, 여, 여자 비하 발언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여, 여자가 남자보다 게임, 게임을 못하니까. 아, 아, 아파. 오케이, 나이스. 봐봐. 봐봐, 여러분. 오케이, 이러면은, 이러면 이득. 아까 얘기해. 야, 타, 타세요. 오케이. 아, 제발, 제발 살아, 살아. 쿵푸님. 무승부 합시다. 욕심 no no. 잘하셨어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제발. <laughs> 욕심, 욕심 부리지 마. 야, 야, 와, 존나 무섭다. 욕심 부리지 마. 무리하지 마. 아, 무리하지 마. 쿵푸 시대. 그 정도면 영웅입니다. 구 초. 제발 구 초만 버텨. 와. 와, 이기나, 이거? <laughs> Good. 와, 다행이다. 어, 나 진짜 나 세 판 연속 한 판, 야, 솔직히 내가 세 판도, 세 판 연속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이분들 삼 대 사 했어. 삼 대 사로. 그래도 삼 대 사로 지금, 이렇게 스코어 일 대 일. 일 대 일에서 또 무승부. 자, 이번에, 이번에 자리 요 정도 괜찮아요. 템만 뜨면 오케이, 나이스. 이번에 제가 한목, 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누가 다트야? 아. 와. 존나 무섭다. 와, 존나 무섭다. 아, 살려줘. 아, 아파. 아, 시댕. 아, 시댕. 개 시댕. 아, 템 떴는데 시댕. 아, 졌다, 이거. 못 이긴다. 반을. 반이 두 명이야. 아, 예, 아, 아.
와, 거기다 우주 있었어. 아, 제발. 제발, 한 번만 이겨줘. 한 번만 이겨줘. 와, 나이스. 반을 못 썼고요. 먹어, 뭐, 애기학당 먹어, 이 병신아. <laughs> 어, 애기학당 저 새끼 너무 장난치면서 하는데? 저 새끼 방송 보고 있네. 저 새끼 일부러 저러는 거야, 저 새끼. 지금 저 새끼 하는 꼬라지 보세요, 저 새끼. 저 새끼 일부러 저런다, 저 새끼. 아, 그래, 애기학당 뽑지 마라 그랬잖아, 쿵푸. 아, 쿵푸 뭐하냐. 아, 애기학당, 아. 아니, 애기학당이랑 지금 쿵푸랑. 이번엔 좀 위험하다. 진짜 이번엔 질 것 같다. 애기학당이 아, 아까보다 더 이상해졌어, 상태가. 야, 시댕. 아, 제발. 제발, 제발 한 번 더, 한 번만 더 살리게 해주세요. 나이스. 아, 저, 저도 살게 해주세요. 누구 다태야? 쿵푸야, 쿵푸 형, 달려. 오케이. 양궁으로. 아, 시대. 아니야, 나, 나 템 주지 말지. 나 불안한데. 와, 나이스. 역시 사구칠공 형 저분이 잘하네. 사구칠공 저 형, 아, 애기학당은 진짜 애기학당 빼고 해야 돼. 룰랑 천사 둘이 퉁이라는데, 여러분. 애기학당. 이분 아까 돈 받았나요? 냄새 좀 나는데, 지금. 가자. 꼬물이는 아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쿵푸. 아, 자폭, 자폭해, 자폭해, 그냥 자폭해. 아, 나 다 놓으면 되잖아. 야, 그 꼬물이. <laughs> 아, 이거 지나요, 이거 진짜 애기학당 개, 저 그냥 갖다가 대조형 수준인데? 이거 질 것 같은데, 이거. 소름이 짝짝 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튀어, 튀어. 와, 이거 졌다, 이거. 질 것 같아. 와. 자폭을 하세요, 형님들. 아니, 졌다. 이거 시댕 그, 쿵푸만 남았다. 아, 졌어, 이거. 사 대 일. 아, 뭐해. 아. 아, 이 시댕 진짜 졌어. 이거 질 수도 있구나, 진짜. 소름이, 소름이 끼친다. 아니, 얘가 안 해. 이 새끼 안 해요. 저 새끼 아예 게임을 안 해. 저 새끼만 쳐다보고 있어봐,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제가 먹겠습니다. 아, 저것도 먹었어야 돼. 아, 우리, 우리 팀은. 와, 구석 바늘. 야, 애기, 개새끼야, 진짜. 저 새끼. 아, 뭐해, 병신 새끼가. 욕 나오게 하네, 진짜. 다 죽여, 다 죽여. 저 죽여, 우주형. 우주형, 아, 애기 아니야, 애기 아니야. 아, 왜 안 와, 왜 안, 왜 와. 아니, 우리 팀 뭐하냐, 진짜. 답답해. 아, 왜. 아, 왜 안 와. 왜 오다 말어, 진짜, 시댕. 아니, 근데 우리 팀 진짜, 아, 진짜 개사푸네, 진짜. 졌다, 이거. 아, 애기 학당만 남았다. 아, 시댕. 너, 너, 너가 그게.